네, 안녕하세요. 미니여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코맹맹이가 됐습니다. 오늘 게다가 <clears throat> 감기까지 플러스 돼가지고 일단은 눕혀져라 엽! 눕혀져라 엽! 엽엽엽! 됐다. 깜짝이야. 하늘에서 무언가가 떨어졌네요. 바로 동생의 소행입니다. 여러분들 조심하세요. 네, 그러면 오늘은요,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점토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딱 두 가지로 돼 있어요. 아이클레이 그리고 천사점토, 이렇게 두 가지만 사용하고 있는데 오늘 이아코 팔점을 살 거예요. 지금 목소리가 안 좋은데 잠시만요. 어머야, 이왜 이러. 잠깐만 준비물 좀 가져올게요. 네, 바로 이거는요. 어머야. 이게 왜 이러냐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건요, 바로 점토를 담고 있는 통이에요. 사이즈를 <clears throat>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한, 이 정도에 다 들어가고요. 자, 일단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제일 눈에 띄는 천사점토. 천점. 우와! 클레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점토로 만든 생크림. 아이클레이. 그리고 아이클레이 셋, 다섯, 여섯, 여덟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
약 8가지. 아니, 딱 8가지네. 그리고 제 책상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일단은 서랍 먼저 공개하도록 할게요. 너무 지저분할 수도 있어요. 일단은 서랍. 이야, 셀카봉이 날아다니고요. 셀카봉이 날아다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제 동생 피규어 천지. 그리고 여기는 쓰레기장. 그리고 필통과 공책들. 그리고 물감도 있죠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는 제 동생 그건데 이거 원래 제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원래 제 거고요. 아, 반짝이 풀도 있어요. 어제 사가지고. 일단은 이렇게 책상 속에 컴퓨터 작동 안 되는 거. 네, 일단은 제 책상 소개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점토 소개가 끝났습니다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미니아유였고요. 요새 방송을 잘 못해요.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<clears throat> 약간 처질 수도 있지만, 그러면 네, 지금까지 미니여유였습니다. 바이. 안녕.